마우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받을 소망밖에 없는 사람인 줄 아십니까? 두, 마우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죄인의 구주이심을 믿으며 말씀에 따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뿐인 줄을 알고 그를 믿으며 그를 의지합니까? 세 번째, 마우는 지금 오직 성령의 은혜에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쫓아 모든 죄를 버리고 그의 가르침대로 살기로 작정하십니까? 네 번째, 마우는 함께하는 교회의 다스림과 치리에 복종하고 그 거룩함과 화평함을 이루도록 힘쓰기로 다정하심, 다, 다짐하십니까? 크게, 크게 아멘. 이로써 마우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팔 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 앞에서 세례를 주노라. 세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마우가 성령의 세례를 받고 함께하는 교회 성도로 입교를 하였습니다. 주님, 우리 마우를 기쁘게 받으시고 주의 귀한 일꾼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가 우리 함께하는 교회 일 호 성도가 된 것을 우리 성도님들 앞에서 공표합니다. 모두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Ayun, nabaptize po ako ngayon dito sa Hamkeanan Church in Tagalog. Um, 우리 방문객을 환영합니다. Our visitors, please welcome po. Palakpakan po natin sila. Ah, 안녕하세요. 아, 저는 마오입니다. Ah, I am thankful, thankful to God that He gave me Pastor Kim Sun and Pastor Cho. 아, 나는 하나님께서 내가 김은순 목사님, 조 목사님 주싱에서 있습니다. Uh, we are praying to have more uh, church members po. Nananalangin din po kami na kaming lahat, tayo din naman po, na magkaroon po tayo ng uh, bagong building. Uh, 우리는 더 많은 교회, 신도들과 저런 교회 건물이 있을 기도하가 있습니다. Uh, I am so, also praying din po para sa Father healing ko.
아, 나도 아버지 명이 나키타를 기도하자 줍니다. And then uh, lastly po, uh, nagpe-pray, nagpe-pray po kami, ako rin po, na i-bless po yung church namin, church, and all the church members po. God bless you and thank you for being here po sa ating po mga Korean visitors. 감사합니다.
Good.
All the time.
God is good.
All the time.
God is good. One song at a time ako speaking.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Is so good to me. God is Ako ay masaya. Ako ay masaya. Why ako ay masaya? Now, this year, and all together, simbahan. All together, simbahan. 함께하는 교회 building. For God. Thank you to God. Thank you to glory. Yeah. Kasama ako ay masaya. Follow me. Ako ay masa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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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aw, araw masaya. Anytime ako ay masaya. Why ako ay masaya? Now this year, Simbahan building, very good ako masaya. Now, Mao. Yes. Pastor Mao Baptist. Baptist time, very ako ay masaya.
Hallelujah.
Yeah. Now from uh, Pastor Mao Asama, all together church member. Anytime prayer. Anytime to God prayer.
Amen.
Later time, 함께하는 교회, very good building, very good church.
Amen.
Yeah, I want. Thank you. Maraming salamat po.
했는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함께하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 너무 이쁘잖아요. 너무 사랑스럽고 우리 마우가 화요일날 왔다가 수요일날 갔는데 혼자 와서 내가 뭐 해라, 저는 지시하지 않아요. 지시용으로 하지 않거든요. 자기가 혼자 이렇게 자기 먹으라는 쌀도 이렇게 다 담고 선교물품 보낸 거 이렇게 선물로 다 담아놓고 너무너무 예쁘고, 제가 얘네들이 저한테 감동받는 게 아니라 제가 얘네들을 보면서 감동받아서 그 정을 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도 여기서 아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사랑을 우리가 얘네들한테 사랑을 준다 주는 게 아니라 아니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랑을 받고 사랑을 회복하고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서 또 다시 사랑을 회복하고, 저는 그래서 너무너무 마우가 예쁘고 어떨 때는 정말 너무 마우가 힘들어하면 저도 화딱지가 나고 힘들어, 엄마니까. 그런데 그래도 제가 그래도 마우를 비롯해서 우리 여기 성도들 다 집집마다 많이 저녁 때를 안 나왔는데 저는 오면은 가가호호 축포전도 해요. 축포전도 하고 다 안아주고, 저는 허그를 다 안아줘요. 사람이 말로 하는 것보다 안아주면 체온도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더 많이 전달되거든요. 열 마디 말보다 한 번 이렇게 안아주는 것이 더 효과적이더라고요. 여기 와주신 모든 분들 우리 이따가 이제 저녁 먹기 전에 이제 폐, 이제 축도 끝나고 나면 우리 아이들 많이 안아주세요. 많이 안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마오는 이제 예배 끝나고 광고, 광고 이렇게 안내를 해주세요. 예배 와주셔서 감사하다.